오늘은 대한민국의 유망 중소 소프트웨어 개발 기업 탑텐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각 기업의 사업 내용, 고용 인원, 그리고 매출액까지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일. 모라이. 모라이는 자율주행 시뮬레이션 플랫폼인 모라이심을 개발한 기업입니다. 이 플랫폼은 자율주행차와 다양한 무인 이동체의 안전성과 신뢰성을 가상 환경에서 검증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자율주행 차량뿐만 아니라 비행체, 로봇, 선박 등 다양한 시스템에서 활용되며 글로벌 진출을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 고용 인원은 구십칠 명이며 매출액은 이백구십칠억 원입니다. 이. 라이드플럭스. 라이드플럭스는 자율주행 소프트웨어와 운영 솔루션을 개발하는 기업으로 도심 환경에서의 완전 자율주행을 목표로 합니다. 인지, 측위, 예측, 판단, 제어 등의 기술을 풀 스택으로 연구하고 있으며 자율주행 관련 기술력을 인정받아 다양한 산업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고용 인원은 여든 명이며 매출액은 이백구십이억 원입니다. 삼. 엔싱. 엔싱은 아이오티와 클라우드 컴퓨팅 기술을 활용해 모듈형 컨테이너 수직 농장 큐브를 개발한 기업입니다. 이 시스템은 도시나 사막과 같은 환경에서도 효율적인 농업을 가능하게 하며 최근 중동 국가들과의 수출 계약을 통해 글로벌 시장에서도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고용 인원은 예순여덟 명이며 매출액은 삼백칠십일억 원입니다. 사. 람다 이백오십육. 람다 이백오십육은 두나무의 블록체인 기술 연구소에서 독립한 기업으로 블록체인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블록체인 프로토콜 개발부터 디앱 디에이피피 지원까지 폭넓은 서비스를 제공하며 현재 천팔백 개 이상의 기업에서 이 솔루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고용 인원은 여든여덟 명이며 매출액은 구백팔십억 원입니다. 오. 컨텍스츠아이오. 컨텍스츠아이오는 엔에프티 자산 플랫폼 엔에프티뱅크를 운영하는 기업으로 엔에프티 자산의 가격을 평가하고 이를 통해 재무관리 도구를 제공합니다. 사용자는 암호화폐 지갑을 통해 엔에프티 자산을 관리할 수 있으며 점차 확장되는 엔에프티 시장에서 필수적인 플랫폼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고용 인원은 스물네 명이며 매출액은 오백육십억 원입니다. 육. 블록오디세이. 블록오디세이는 블록체인 기반의 유통 이력 관리 및 정품 인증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다양한 산업에 블록체인 기술을 적용하여 안전한 거래와 인증을 가능하게 하며 엔에프티 발행 및 관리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고용 인원은 일흔일곱 명이며 매출액은 삼백팔십육억 원입니다. 칠. 온누리스토어. 온누리스토어는 건강기능식품과 헬스케어 제품을 유통하는 플랫폼으로 헬스 및 웰니스 분야에서 충성도 높은 고객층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헬스케어 브랜드와의 독점 수입 계약을 통해 다양한 글로벌 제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고용 인원은 여든 명이며 매출액은 이백칠십억 원입니다. 팔. 비주얼. 비주얼은 주얼리 이커머스 플랫폼 아몬즈를 운영하며 디자이너 주얼리 브랜드 천육백여 곳과 협력해 온라인 판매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핸드메이드 주얼리의 느린 배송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물류 시스템을 강화하여 one day 배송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고용 인원은 일흔일곱 명이며 매출액은 이백이십억 원입니다. 구. 라포랩스. 라포랩스는 사천오십 여성 타겟의 모바일 패션 플랫폼 큐닛을 운영하며 사용자 맞춤형 추천 알고리즘을 통해 고객에게 맞는 패션 아이템을 추천합니다. 이로 인해 높은 고객 만족도를 유지하며 최근 흑자 전환에도 성공했습니다. 고용 인원은 백삼십오 명이며 매출액은 오백십오억 원입니다. 십.
블록체인 랩스. 블록체인 랩스는 블록체인 기반의 다양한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기술을 다양한 산업에 적용하여 신뢰성을 높이고 거래 및 인증의 안전성을 보장하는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고용 인원과 매출액 정보는 비공개입니다. 이 기업들은 각자의 분야에서 혁신적인 기술을 통해 산업을 이끌고 있으며 앞으로도 큰 성장이 기대됩니다. 오늘 소개한 기업 중에 관심 있는 기업이 있으시면 자세히 알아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우리 모두 취업합시다.